지식이라고 하는 문화가 사실은 그 젊은이들로부터 너무 본질적으로 멀어져 가고 있다. 그러니까 지식이 뭔가 그 피상화되고 어떤 형식화되면서 젊은이들에게 있어서 참으로 앎이라는 게 무엇이냐 하는 문제가 아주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이제 제 강의가 그 어떤 고전적인 그 지식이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일깨워주고 있다. 지식이라는 게 우리 삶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어떻게 그 관계되며, 그리고 지식을 통해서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는가. 그래서 지식이 깊어지면 어떻게 우리 주변에 정치 현상이라든가 하찮은 모든 생활의 사태가 철학적으로 어떻게 해석되어질 수 있는가 하는 막 등등의 그 여러 가지 본질적인 문제의식, 그리고 인식의 전환이라고 그럴까, 어떤 사고의 전환이라고 그럴까, 뭔가 하여튼 그 저의 강의가 한국의 젊은이들에게 인식의 혁명을 일으키고 있다. 제가 그 제 인생에서 세 개의 공적인 이 appearance, 저의 public appearance에서 세 번의 그 아주 epoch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첫째 epoch가 제가 그 1982년에 여름에 귀국을 해가지고 바로 그때 민음사의 세계문학의 그 당대 아주 지성 잡지에 동양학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그 작은 논문을 발표합니다. 당시 이제 그 동양학이라는 학문이 그 뭔가 그 한문과 관련된 그 한문을 자료로 삼는, 뭐 국문학이라도 한문 자료를 대상으로 삼지 않을 수 없고, 역사학은 물론 철학, 뭐 이런 모든 것이 그 특히 한문을 대상으로 그 자료로 삼는 모든 학문의 위선을 폭로한 거죠. 그 당시 그 한문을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실상은 한문을 잘하는 사람이 우리 사회에 없었다. 한문 잘한다는 건 다 그 거짓말이다. 한문이라는 것은 그것은 아주 치열하게 번역이 돼서 서로가 정확한 의미를 어떻게 해석했는지를 서로 교환해 가면서 그 지식이 성장하는 건데, 한문이라는 건 여태까지 뭐 이렇게 특수한 사람들이 이렇게 그냥 알면은 쫙 물리가 통해가지고 그냥 두루두루 읽는 것처럼, 그래서 그 진정한 주석학이 발달하지 못하고 모르는 게 모르는 채 아는 것처럼 전수되는 거죠. 그게 그러니까 그 이상한 현상이죠. 그 모르는 것을 그게 안 자기들의 지식인 것처럼, 그 모르는 게 어떤 단위를 이루니까, 그러니까 그 이상한 거죠, 하여튼. 그래서 동양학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그 모든 학문에 이제 그 한문의 그 해석의 방법론을 제기했고, 그러면서 이제 부차적으로 번역이라든가, 옛날에는 하다못해 그 서도 전시회를 해도 그 서도 내용을 <laughs> 옆에서 번역한 유례가 없었습니다. 제가 처음 한 거예요. 제가 서도 전시하면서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정확하게 그 내용을 번역을 해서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하고, 박물관도 마찬가지고, 제가 이 논문을 쓴 이후로 모든 전시나 이런 변화가 일어났죠. 그러니까 이거는 상당히 혁명적인 변화입니다. 이건 진짜 우리나라에서는 혁명적인 에포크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제 동양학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책으로, 동양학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책으로 집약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저는 이 책은 안 사보신 분들은 한번 사서 보실 만하다. 그러고서 이제 제가 그 1981년에 1986년에 양심선언을 하고 이제 대학을 나오고 뭐 여러 활동을 하지만 second epoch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이제 어떤 의미에서 그 EBS 노자 강의죠. 노자와 21세기. 그 당시 모든 테레비 프로그램에서 강의가 테레비의 프로그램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전 세계적으로 없었습니다. 거의 없었고. 그런데 제가 이제 그 2000년, 1999년에서 2000년으로 넘어가는 이 사이에 56회 강의를 통해서 노자를 해석한 건데, 사실 일반들에게 노자라는 고전을 해석한다. 이걸로 텔레비에서 그 코미디언 쇼라든가 개그쇼보다 훨씬 높은 시청률을 기록한다는 것이, 이게 저의 위대함도 있지만은 사실 우리나라 민중이 얼마나 위대한가, 그러니까 우리나라 민중이 얼마나 지적인 민중인가 하는 거를 보여준 사건이라고 말할 수도 있죠. 어떤 의미로 제가 이거 강의하고 나서 시골에 다니면은 그야말로 그 시골에서 그냥 막 이 장판에서 뭐 인절미 팔고 있고 뭐 보리개떡 팔고 있는 그런 할머니들이 그냥 일어나서 나한테 잡수시라고 자기들 팔던 걸 그냥 주고, 그 뭐냐면 자기들이 내 강의를 이해할 만한 충분한 문명이 그 몇천 년 쌓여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그 한문으로 된 지식책이라는 건 근세에 와서 그건 지식으로 대접을 못 받은 거죠. 그들은 다 그 말할 때마다 말 속에 다 한학이 배어 있고 그 전통 문명에 대한 소양이 있는 사람들인데, 지금은 영어도 모르고 수학도 모른다는 그 이유로 무식한 사람으로 취급을 받고 있었던 그 광범한 대중이 사실은 노자란 무엇인가, 노자와 21세기라는 제 그 강의를 통해서 전통 전통적으로 축적되어 온 지식의 세계와 현대적인 학문이 접합을 일으키고 사라져가던 전통적인 지식대중이 다시 부활했다. 이 동양 어떻게 할 것인가의 어떤 그 방법론이 여기서 이제 현실화된 것이라고 또 볼 수도 있죠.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나라의 모든 미디어에 제가 뭐 MBC고 뭐 KBS 논어강이고 뭐 SBS 뭐 다 거쳤죠. 뭐 안 거친 데가 없이 쭉 해서 이제는 뭐 강의로 이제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이 일반화되는, 이거 이제 제가 epoch를 연 거죠. Second, epoch, 이건 완전히 TV 강의 시대를 열었는데, 저는 이 강의를 하면서도 이제 계속 같은 양식으로 이거 반복을 해봐야 별 재미가 없고, 자꾸만 그 젊은 애들로부터 이렇게 멀어져 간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어떻게 하면 젊은 애들에게 가장 뭐 인기 있는 개그쇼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연애 프로라든가 이런 거하고 철학적인 메시지를 어떻게 그 접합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는가를 가지고 상당히 많은 고민을 했었어요. 제가 고민을 했다가 요번에 이제 JTBC에서 이제 새로운 방식으로 지금 연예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서로 그 이렇게 dialogue를 해가면서 impromptu, 즉흥적으로 그 모든 논리들을 이렇게 종합해서 하나의 그 주제를 선명하게 드러내는 방식으로, 그러면서 이제 웃음과 여러 가지 그 재미를 선사하는 독특한 intellectual 쇼를 만들어낸 거죠. 이것이 third epoch라고 제가 생각을 하죠. 그래서 끊임없는 제가 그 학문적인 노력을 통해서 새로운 것을 모색하고 역사를 어떻게 개변시키느냐 하는 문제와 더불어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막 fourth, fifth epoch가 온다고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제가 나이가 이제 늙어 가지기는 하지만은 막 그 남북 통일이 된다든가 북한에서 제가 강의를 할 수 있게 된다든가 이러면 또 새로운 우리가 양식을 만들어내릴 것이고, 아마 제가 살아있고 건강한 한에 있어서는 몇 개의 epoch가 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우리 사회를 하나의 사상가로서 통합시키고 소통시키고, 그리고 어떤 국가의 비전을 끊임없이 수립해가는 그런 과정, 막 이런 것이 제 인생의 과정이고, 그런 면에서 third epoch가 이번에 차이나는 돌인데, 저는 또다시 이번 이걸 하나의 샘플로 보여주고 다시 은퇴해서 그 후즈닷컴에서 이 철학 강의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제가 요새 연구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국학 방면으로 사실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테레비 강의라는 것은 사람을 아주 피곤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딱 나갔다 그러면은 시청률에서 승부수를 봐야 됩니다. 그 시청률이 떨어지면 그거는 추한 거란 말이야. 모든 게 그렇잖아요. 뭐든지 상품으로 나갔다 그러면 팔려야 되는 거고, 테레비 나갔다 그러면 시청률 경쟁에서 승리를 해야 돼요. 근데 나는 승리를 반드시 해요. 근데 그 사람 피 말리는 거거든요. 지금 내가 여기 지금 이 강의하는 거는 지금 시청률 아무 신경 쓸 거 없잖아요. 지금 여기서 지금 내가 무슨 시청률. 근데 이 테레비 나가면은 시청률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시청률에 엄청 신경을 씁니다. 학자로서 할 일이 못 돼요. 그게. 못 돼요. 그래서 짧게 그냥 나가서 맛만 배주고 어떤 새로운 에포크를 만드는 걸로 만족을 하고 돌아서서 조용히 살자. 바로 이러한 철학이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에피큐리아니즘과 관련이 있습니다.